자, 그리고 지금 현 시각 가장 어찌 보면은 가장 많이 다뤄지고 있는 주제입니다. 저는 솔직히 오늘 더 팩트라는 매체의 보도를 보고 이거 뭐지라는 생각이 들어가 좀 깜짝 놀라긴 했는데요.
이춘석 법사위원장.
예, 이춘석 법사위원장의 지금 차명 주식 거래 논란이라고 일단은 언론에서도 뭐 명명은 해놨으니까 이걸 일단 저희가 차용을 하고요. 이춘석 의원, <laughs> 저는 이제 본회의장에서 왜 이제는 좀 안 걸릴 법한 상황도 되지 않았나 싶긴 한데, 일단은 본회의장에서 주식창을 열어봤다라는 것 자체도 뭐 윤리적 차원에서 뭐 비판이 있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건 그 내용을 보니까 거기에 다른 사람의 이름이 들어가 있어서 이게 보도가 됐고, 심지어 그 매체 보도의 두 번째 사진에는 마치 물량을 기입한 5주, 뭐 매도한다, 매수한다, 뭐 이런 형태의 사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게 지금 상황이 심각치가 않은 것 같, 이게 정상적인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일단은 이게 차명 의혹이 있기 때문에 수사가 진행될 겁니다. 수사가 진행되면 이거는 그냥 다 진실이 밝혀집니다.
예.
아무 문제가 없는 일인지.
예.
왜냐하면 여기에 통장이잖아요. 통장에 누가 돈을 넣어줬느냐라는 돈거래가 네, 그런 기록이 나오기 때문에 이건 좀 지켜볼 수밖에 없다라는
로그 기록이 다 나와요.
예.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제 우려가 되는 부분들은 지금 주식 관련 세제 개편해가지고 하나의 지금 프레임이 만들어지고 있단 말입니다.
아니,
예, 예.
민주당 정부가 주가 5천을 주장을 하면서 주식에 오히려 발목을 잡는 세제 개편안을 내는 거 아니냐라는 프레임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똑같이 이것도 주식을 이야기하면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응징하자라고 하면서 민주당에서 이 주가를 가지고 이런 일을 해?
예, 예.
라는 이게 프레임이 만들어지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빨리 잘라내야 된다고 봅니다.
예.
2030 남성 세대들이 민주당에 대해서 가장 크게 문제 삼는 게 위선이에요, 위선.
이슈를.
자기들은 앞에선 깨끗한 척하면서 뒤에 가서는 딴짓한다.
예, 예.
이 위선 프레임. 이게 또 가동되면은 좀 골치 아파지거든요.
예.
이춘석 의원은 그런데 뭐 자기는 전혀 뭐 차명 주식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근데 설득력이 없어요.
예.
설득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이제 여기 기사에 나온 보좌관 해명을 보면 이춘석 의원님은 주식 거래를 하지 않는다. 보좌관이 직접 주식 거래를 하는데 의원님께 주식 거래에 관한 조언을 자주 얻는다. 어제 본회의장에 들어갈 때 자신의 휴대폰으로 알고 헷갈려 들고 들어갔다. 거기서 제 주식창을 잠시 열어본 것 같다. 근데 잠시 열어본 거 뭐 문제시 할 수 있죠. 근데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래를 하는 듯한, 시도하는 듯한 내용이 또 나온 것이고,
아니 주식 제가 그 앱을 잘 이용하지 않습니다만은 앱을 열 때 그 자동으로 로그인 된 경우도 있지만은 남의 주식 앱을 이렇게 쉽게 열 수 있을까요?
예. 예. 그 이제 자동 로그인이 돼 있으면 앱을 누르는 순간 열리는데,
예를 들면, 네. 아니 그 앱을 여는 순간 남의 계좌를 들여다보는 건데, 아니 그렇잖아요. 남의 휴대폰이라 하더라도 그 뭐 카카오톡이나 이런 데 쉽게 못 들어가잖아요.
예.
남의 건데.
그렇긴 하죠. 네네네.
근데 남의 주식을 이렇게 들여다본다? 뭐 이거는 차명으로 그 거래를 한 것이다라고 볼 여지가 매우 크지요.
예.
그러니까 국민의 인식이 그러한데 그 인식을 넘어서지 못하는 충분히 납득할 만한 해명을 하지 못하고 있는 이 현실이 참 민주당에게는 리스크가 되고 있다.
예, 뭐 그리고 일단 이춘석 의원의 뭐 본인 입장도 저희가 좀 실어드리면 당연히 이제 사과를 하면서 주식 화면을 열어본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변명의 여지가 없다라는 건데 다만 타인 명의로 주식 계좌를 개설해서 차명 거래한 사실은 결코 없고 당의 진상조사, 오늘 정청래 대표가 사무총장에게 지시한 진상조사에는 성실히 임할 것이고 다시 한번 사과드린다. 짧은 입장이긴 했는데 이게 앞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보좌관의 그 기사에 나와 있는 해명 그대로와 이춘석 의원의 입장을 이렇게 보더라도 이게 뭔가 다 완벽하게 상황을 이해하고 납득을 할 만한 지금 정황이 안 되는 것 같긴 해요.
지금 뭐 금융실명제법, 그다음에 공직자 그 재산 관련 윤리법 위반, 이거는 이제 고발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수사를 해봐야 합니다. 수사를 해봐야 된다라는 말씀밖에는 좀 드릴 수 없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이재명 정부 아니겠습니까?
예.
반드시 성공해야 할 이 국면에서 진실 여부를 따지는 단계까지 가기 전에 법사위원장직은 내려놔야 한다라는 게 제 입장입니다.
예. 예.
정청래 대표가 즉각적인 조치를 취했어요. 당 윤리감찰단에서도 바로 여기에 대해서 확인을 해봐라.
예.
이 부분은 사실 윤리감찰단이 뭐 법적 구성기구가 아닌데 통장을 들여다보겠습니까? 아니면 뭘 어떤 조치를 통해 가지고 본인을 인신구속을 하겠습니까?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
아마 정치적으로 터놓고 솔직히 이야기해봐라 뭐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 그런 관련해서 선제적 조치가 좀 있기를 기대할 뿐입니다.
네.
예. <clears throat>
당 내부에서는 이게 쉴드 치기 어렵다 이런 분위기가 있는 걸로 파악했어요, 제가.
예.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요게 이제 또 다른 갈래가 있어서 요거는 뭐 이제 요거는 요것대로 진상조사도 하고 수사가 되면 다 드러나겠습니다만은 이게 뭐 좋든 싫든 간에 이미 고발이 된 상황이면 조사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또 하나는 그 이해충돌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즉 이 차 모 씨 보좌관의 이 계좌의 주식 투자액이 카카오페이, 네이버, LG, CNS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한 1억 원이 넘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 종목들이 이춘석 의원께서 국정기획위의 이 경제 2분과장을 하는데 2분과는 대통령께서 핵심 과제로 그 선정한 뭐 인공지능이라든지 산업통상이라든지 그리고 뭐 과학기술 중소벤처 관련된 정책을 담당하는데 이 그 네이버, 카카오페이, LGCNS가 이제 경제 2분과에 해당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또 경제 2분과장을 맡았던 의원의 보좌관의 계좌에 이제 이런 게 또 있다 보니까 이런 것과 같이 연결돼서 추가적인 보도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뭐 마찬가지로 수사를 해보면,
수사하면 뭐 진실이 판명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법사위원장 자리를 이런 상황에서 유지하는 게 맞느냐 아니냐에 대한 불가능합니까?
아예 불가능하죠. 불가능해요. 예, 예.
내려놔야 됩니까? 평론가님?
뭐 저는 일단은 이 상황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상황 파악해서 이게 실제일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 그러면 이제 내려놓아야죠.
예. 근데 그게 바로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나요?
제가 말씀드린 것은 수사 전 단계에서도 당의 윤리감찰단의 조사만으로도 개연성이 있다면 내려놓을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그러면 이제 법사위원장에 대한 그 직 여부는 상임위원장의 이 자리 여부에 대해서는 만약에 이것이 사실에 조금이라도 부합한다면 내려놔야 된다라고 우리가 전제하더라도
저는 이거 보면서 사실 정청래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공격을 많이 받았고 본인 자신도 파이터 이미지가 강하잖아요.
네네. 예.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 방비가 잘 돼 있어요.
방비?
방비.
많이 맞아봤거든.
네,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떻게 공격 들어올지에 대한 감이 있어.
아.
그러니까 이런 터무니없는 사건으로 휘말리지 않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사실은 후임 법사위원장, 정청래 대표 다음에 후임 법사위원장은 이렇게 방비가 잘 돼 있는 공격형 파이터가 됐었어야 했는데 이춘석 의원은 뭐 국회 사무총장도 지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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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예.
뭐 말하자면은 정치의 신이다, 다선 의원이다, 이런 정도여서 아, 이게 참 매우 중요한 그런 사법 검찰개혁 미션 앞에 이분이 어울리는 분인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이제라도 좀 법사위원장 자리를 내려놓는 것이 모두에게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뭐 이거는 이제 제가 추가적으로 알려드린 내용입니다만은 이 주식 거래와 관련돼서 논란이 됐던 게 이제 안타깝게도 이춘석 의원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더라고요. 과거에도 또 그런 추가적인 단독 보도들이 지금 오늘 또 나오고 있어서 이제 그 대목들까지 같이 들여다봐야 될 것 같고, 만약에 근데 이거 이제 전제입니다.
네.
법사위원장을 내려놓는 상황이 되면 이건 뭐 야당 쪽에서 법사위원장 거봐 우리가 양보를 했더니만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냐. 그러면 여당 쪽에서 지금 법사위원장 이 정도 상황 됐으면 국민의힘에게 넘겨야 되는 거 아님? 이런 식으로 주장할 수 있는 상황은 되는 거잖아요.
뭐 주장은 하는데요. 이춘석 의원이 법사위원장이 된 게 일단은 국회를 전반기 하반기로 2년 2년씩 나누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전반기는 민주당이 법사위원장 했던 거니까 그대로 하겠다 된 거니까 민주당 내에서 그대로 저는 이어받을 거라고 봅니다.
맞습니다. 예. 예, 이어받는다. 이렇게 일단은 말씀드리고 뭐 두 분 다 사실은 좀 평가를 냉정하게 해주셨습니다만은 지금 당장 저희가 저희 선에서 얘기할 수 있는 건 진상조사 봐야 되고 윤리감찰단의 결과도 봐야 되고 저기 뭐야 수사 내용도. 근데 지금 막 속보가 떴는데 야, 이 진짜 빠르네요. 경찰이 이춘석 의원에 대한 수사 착수를 했다는 속보가 지금 떴습니다. 바로 그냥 착수를 해버리네요.
착수는 바로 합니다. 예.
예, 이렇게 돼버리면 뭐 당장 저는 좀 걱정되는 게 오늘도 여기 오는 길에 종합편성 채널 뭐 유튜브로 요즘엔 다 생중계를 하니까 다 이 내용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뭔가 대통령 휴가 가신 사이에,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에 뭐 세제 개편안 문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뭔가 이제 좀 step by step 이렇게 좀 엉키는 느낌이 좀 개인적으로 있어서 이런 상황들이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만약에 이 혐의가 사실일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드러나면은 당에서부터 즉각적인 조치를 해야 됩니다.
예. 예.
법사위원장뿐만이 아니라
예.
출당.
뭐 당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치들을 검토하지 않을까. 특히 이제 우리 정청래 대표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신속한 판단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당 차원의 징계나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예.
그 정청래 대표 한참 주목받을 시점에 지금 과감한 조치가 이루어지게 되면은 당이 안게 될 리스크는 적을 거예요.
예.
개인의 일탈이니까. 예.
예, 근데 참 법사위원장 되신 지가 얼마 되지도 않았고, 게다가 또 특히 정청래 당대표는 <laughs> 된 지 이제 이틀밖에 안 됐는데 이런 상황이 된 거고, 대통령은 또 심지어 이제 휴가 가신 상황에 이런 상황을 또 보게 되는 거고,
아니 이게 도대체 다선 의원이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그게.
이춘석 의원은 5선이더라고요.
예.
5선은 아니고 한 3선 정도 될걸요? 3선이나 4선일걸요?
아이고.
제가 아까 봤을 땐 5선으로 봤는데 확인을 좀 해주시면.
한 3선이나 4선. 네네.
예.
아니 뭐예요 도대체 이게. 어? 왜 국회회의장에 들어가가지고 설령 국회의원들도 주식 투자할 수 있다 하더라도 하면 안 되지요.
예. 예.
어?
아휴, 이 국회 본회의가 들어있으면 심심합니다.
4선 의원이라고 하네요. 예, 예. <laughs> 근데 그거야 뭐 우리 비평가님 그렇게 편안하게 얘기하실 수 있지만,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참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예전에 우리 조금 이따 강훈식 비서실장 이야기합니다.
예.
강훈식 비서실장 옛날에 게임 했잖아요.
그건, 예, 그건 아마 상임위 때 그랬나?
예, 그건 진짜 애교야, 애교.
예, 예, 예.
애교인가 그렇고 뭐 야동 본 사람도 있고 옛날에.
야동을 보신 분이 있어요?
옛날에 누가 야동 비슷한 거 봤다고 기사 떴던데 보니까.
비키니 사진 본 사람은 기억나요.
아, 비키니 사진입니까?
예, 예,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야동은 보도된 적이 없습니다.
아, 한선교인가?
야, 야.
한선교?
비키니랍니다. 제가 정정하겠습니다.
아, 예, 비키니.
예.
누구라고 얘기는 안 했습니다.
자, 이춘석 의원은 4선이라고 하고요. 아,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저기 당대표가 세제 개편안 관련해 가지고는 공개적으로 발언 안 해줬으면 좋겠다 하면 그냥 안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진 않죠. 민주주의 국가에서 뭐 발언 안 하는 게 됐습니까? 좀 발언합니다.
그러니까 좀 자제해달라고 했으면 당대표가 된 지 하루 만에 얘기했는데.
예, 그러니까 갈등 상황으로 갈 만큼의 준비되지 않은 이야기는 하지 말라.
예. 네.
뭐 이렇게 이제 저희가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저보고 예를 들면 김용민 뭐 이사장님 말하지 마라, 박진영 말하지 마라 이건 아니고 책임을 지어야 될 자리에 있는 사람들, 대표적으로 뭐 진성준 의원이라든가 뭐 한정애 정책위 의장이라든가 뭐 이소영 의원 이런 분들은 이야기하지 마시라.
아, 예, 예, 예. 예.
뭐 책임질 만한 국회의원들, 저희는 이야기해도 됩니다. <laughs> 네, 그렇게 들으시면 되고요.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뭐 전문가가 아니니까 이것의 분석은 못 해드리고 정치적 의미로서 제가 한번 제 나름의 기준을 한번 제시해 볼게요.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10억이냐 50억이냐 25%냐 35%냐는 임의의 기준입니다. 자연과학에서 뉴턴이 만유인력의 법칙이 존재하기 때문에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는 것은 떨어진다는 것은 절대적 진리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임의의 기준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지금 논란이 돼 있잖아요. 논란이 됐다는 것은 정치화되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고집을 씌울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려서 저는 민심과 여론에 의해서 바꾸면 된다. 이게 저는 좀 유연하게 접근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떤 분들이 법인데 이렇게 하는 법도 유연하게 바꾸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독재 정권과 법조 엘리트라는 자들에 의해 가지고 이제까지 속아왔던 것들이 경성어법이 어떻고 연성어법이 어떻고 법에 어떻고 뭐 이런 이야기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법은 민주주의를 실현시키는 작은 도구일 뿐입니다. 일주일 만에 법 바꿔도 됩니다.
예.
지금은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바꿔놓고 그게 또 상황 논리에 의해서 틀린다. 그럼 또 바꾸고 그렇게 해도 되는 겁니다.
예.
저는 그렇게 접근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예. 예.
유연하게.
유연하게.
네.
근데 뭐 예를 들면 대통령실에서는 뭐 이제 이거는 이제 그 여당 쪽 얘기는 아니고 대통령실 발언은 이 세제 개편안 관련해서는 재고려가 쉽지 않다라는 답변을 하잖아요. 근데 이건 이제 유연성과는 조금 또 다른 문제로 보이잖아요.
뭐 그렇게 해놓고도 재고려할 수 있는 거죠.
말씀은 이렇게 했지만 나중에 또 다시 고려가 될 수 있다.
네네. 네네.
이런 말씀으로 그럼 저희가 이해를 하고. 김병기 원내대표가 3프로 TV 나간대요. 근데 이게 괜찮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유연성 있게 하면 된다.
아, 저처럼 이야기하면 됩니다. 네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느 한쪽 이야기가 다 맞고 다 틀린 게 아닙니다.
예. 예, 예,
그런 부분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예.
자, 이러다 갑자기 또 재벌 개혁 이슈가 커진다고 칩시다.
예, 예.
그리고 또 재벌의 특정 주식 소유 지분 문제가 커진다. 그러면 그때 되면 또 강화하자 이야기 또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답이 존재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유연하게 현실적 판단을 하자.
예.
그리고 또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
예.
이런 영화 제목처럼 이 정치라는 것은 가치가 종교가 아닙니다.
예.
우리는.
예, 예, 예.
종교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 진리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또 이렇게 또 우리 비평가님이 말씀 주시니까 마음이 좀 편안하게 놓이긴 하는데.
지금 사실은 그 진보가 이제 이념적 진보에서 탈피해야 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은데 그 유연할 수 없는 게 종교거든요.
예. 예.
그렇죠. 종교는 그럴 수 없죠. 절대자가 있으니까.
교리와 그 교훈이 바뀔 수가 없어요.
예.
고정돼 있어야 하는 건데 여기서 미치는 거거든요. 실물 경제 같은 경우에.
예.
그렇지 않다는 것, 그 국민의 필요에 따라서 얼마든지 법을 만들 수도 바꿀 수도 있다라는 그런 시그널을 분명히 준다면은 지금의 이 논란도 그냥 쉽게 가라앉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이런 거 고집하는 사람은 진보가 아니고 진부입니다. 진부.
아, 진보가 아니라 진부다.
저는 민주당에서 제가 제일 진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왜 그러냐면요. 진보는 상대적 개념이에요. 과거에 소련이 멸망할 때 소련에서는 자본주의가 진보예요. 사회주의가 보수예요.
예.
왜? 기존 것을 지키려고 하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상대적으로 유럽의 자본주의가 극도로 발달한 나라들에서는 사회주의적 요소들을 도입하려고 합니다. 그럼 사회주의가 진보인 거야.
예.
진보냐 보수냐 좌파냐 우파냐 하는 것은 상대가 존재하는 상황에서의 상대적 개념이지 절대적 개념이 아니에요. 그런 부분에서 저는 현재 한국 사회는 과거에 한국의 구좌파, 구진보들이 이야기했던 공동체적 가치, 그 다음에 유럽식 사회주의적 가치, 이걸 버리고 개인주의적 가치, 자유주의적 가치로 나가야 되는 게 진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제가 진보라고 생각하고 그분들은 구진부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저는.
오, 어우,
아니, 민주당이 이 이념적 진보 때문에 결국 페미니즘의 그 늪에서 헤어나오질 못하는
예. 예.
그리고 그 사람도 구진보가 뭔지도 몰라요, 솔직히.
거예요. 예. 아니, 그 진성준 의원도 보면은
그냥 고집이에요. 공부 안 해가지고 하는.
예.
동덕여대 사태, 사실 2대남, 3대남 이번에 이재명 후보가 고전을 면치 못했어요.
예. 음.
김문수 플러스 이준석 20대만도 70%가 저쪽이었어요.
음. 음. 음.
20% 아니 20%도 간신히 이룬 거죠.
20. 예. 아, 예.
그러니까 김문수 플러스 이준석이 70%였다는 게 뭡니까?
음.
그 민주당은 선택할 수 없다 이거거든요.
예.
그 이대남들에게 민주당이 질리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념적 진보에 갇혀가지고 위선을 떨 때 그러하거든요.
예. 음. 음. 음.
아니 보세요. 그 진성준 의원 같은 경우는 동덕여대 사태 보십시오.
예. 음.
그거와 관련해서는 학생들이 남녀공학에 반대해가지고 한 건데 그 학교가 무리하게 추진해서 그랬다.
음. 예. 예. 예.
무리하게 추진한 바가 없어요.
음.
그렇게 주장할 뿐이죠. 저 동덕여대에서 물리력을 행사한 사람들이.
예, 예, 예. 예.
이거 보면은 완전히 한쪽 입장에만 편들면서 거기서 헤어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음. 음.
이게 바로 구진보, 구진부의 진면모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음. 진부해지지 말자. 뭐 이렇게 좀 정리하고.
그러니까 주장과 여러 트렌드가 나오면은 거기에 능동적으로 대처 대응하는 그런 능력이 필요한데, 아, 우리는 이게 도그마야.
예. 음. 예.
이게 우리의 근본이야 하면서 바꿀 생각조차 없다면은 질리는 거지 거기서.
예.
예, 지금 진성준 의원이 젊은 분이 그런 어떤
안 젊어.
몇 살이에요?
<laughs>
60, 우리 나이로 60, 59이나 60 정도 됐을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엄청 동안이시네.
네.
69년생?
아니요, 67년생 아니면 66년생인데?
야, 그래요?
네네네.
66년생이면 저 표창원 나이인데.
근데 그나마 다행인 게 구진보라고 하는데요.
이승환 씨보다 한 살 어리고.
구진보가 뭔지도 모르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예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laughs> 58세라고 합니다.
네.
58세?
58세. 예.
네.
예. 67년생. 자, 그리고 요건 이제 짧게 저희가 이제 뭐 김병기 원내대표 3프로TV, 3프로TV는 9일에 8월 9일에 뭐 이게 영상이 송출된다고 하니까 궁금하시면 김병기 원내대표의 세제 개편안과 관련된 그런 입장들 들어보시면 되는 거고, 원내대표가 법사위원장을 앉히셨다. 뭐 이건 사실 아닙니까? 그죠? 뭐 당시에 이춘석 법사위원장 오늘 또 이제 문제되고 나니까 이거 김병기 원내대표의 어떤 감각이랄까? 이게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제 이런 여론들이 일부 있는 것 같아서 뭐 짧게 혹시 논평해 주실 거 있습니까?
원내대표가 안 쳤어도 안 되고요.
예.
원내대표가 안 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습니까?
이거는 정치의 내면의 이야기입니다.
아, 그래요?
법사위원장 같은 중요한 자리를 원내대표가 내가 원내대표로 뽑혔으니까 나 혼자 결정할게.
네.
그렇게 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원내대표단이 협의해서 결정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뭐 그 이상이죠.
예. 그 이상이라고 하시면 법사위원장에 대한 의견을 좀 더 윗선에서 줄 수 있다.
네네네. 아, 그 당대표가 있으면 당대표 의견들이 또 훨씬 더 관철되는 거고요. 여당인 경우에는 뭐 여러 <clears throat> 채널을 통해서 다 상의를 합니다.
당연히 뭐 대통령실의 개입이라는 건 뭐 있을 수 없는 얘기고.
개입했다라고 볼 수는 없죠. 개입은 안 되는 거고요.
예. 예. 근데 다만 이제 당내에서 여러 통로를 통해서 의견을 다 취합을 하는데 원내대표단이 원래 협의를 한다고는 나와 있지만 뭐.
네, 의견을 다 물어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원내대표 없애자고 하는 거예요. 제 말 안 들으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laughs> 예.
당대표가 해야 한다?
아, 뭐 당대표가 원내대표, 원내 총무로 격하시키자.
근데 그쵸. 예. 근데 당대표 자리가 이제 공석이었으니까 그 상황에서 발생한 문제라고 보고, 왜냐하면 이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제 오늘 이춘석 법사위원장의 이 사진 보도 때문에 마음 상하셔가지고 이거 법사위원장을 그러니까 좀 더 아까 이제 김용민 이사장님 말씀처럼 잘 싸울 수 있는 사람, 예를 들어 방비라고 하셨나요?
네네.
네.
방비가 되는 사람을 하셨어야 됐다라는 이제 의견을 주시면서 네.
아니, 우리 시청자들도 그때 처음에 누구야? 박범계 이야기 많이 나왔잖아요.
네.
예, 예.
박범계 수박이니까 안 되고 이춘석 하니까 잘했다고 뭐 박수 쳐놓고 뭐.
뭐 박수를 친 것까지는 모르겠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박수를 치셨었나요?
안 그런가요?
이춘석이야.
그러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었.
이춘석이 근데 누군지 잘 몰랐을 거야.
아니, 그러면.